뭐야?
그냥 안 해놓는 건데?
왜 그런지 알아? 너랑 안 사귄 척 하려고. <laughs> 남자들이랑 썸 타려고.
아, 그치.
맞잖아. 그렇게 약간 에스엔에스에 티 안 낸다.
조금 심각한 프레임이긴
티 아예 안 내, 티 아예 안 내지.
썸 타려고 하는 거야.
아니, 인스타 해? 아니 근데 그러고 보니까 아, 너 인스타 해? 아니 인스타도 안 하더라고. 안 해?
오, 그렇다는 것은. 아이고.
저희.
아, 막말로 비공개 인스타그램 있을 수도 있어.
그래.
기대를 놓게 되면 아, 이상하게 잘하고 기대를 하게 되면 김승현 선수답지 않은 듯한 좀 허약한 <laughs> 모습을 또 보이는 좀 재밌는 선수입니다.
네. 음. 네. 그래서 그 마법이 상대에게 걸릴지 아니면 자기 자신한테 걸릴지.
마법이 컨트롤이 안 돼요.
네.
예.
자,
분명히 상대에게, 상대에게 건 것 같은데 본인이 걸려서.
네.
예.
네. 완전 망했나요?
어, 망한 거 아닌가요?
네. 오.
일단은 전진 게이트를 좀 구석진 데다가 지금 걸었었는데 바로 걸렸어요.
음. 네. 네, 걸려가지고 지금 이게 마법이 네.
네.
그 약간 아이 그 별명이 좀 오엠이잖아요.
예,
예.
예.
그렇잖아요.
니값 하는 <laughs> 그런 경향이 좀 있네요.
아, 약간 이름값 하는 그런 상황이 돼서 그럼 여기서 김승현 선수가 좀 어떻게 좀 어, 좀 풀어 나간다면 오늘 봤을 때는 예선 뚫을 가능성도 좀 있나요?
예. 아마 전주행이 좀 예상될 것, 아, 예, 유력하네요.
아, 전주가 유력하다. 네, 그래서 여기도 전진 토스다. 에, 전주 진출 토스.
자, 일, 일단 여기서는 뭐 전진 게이트를 지금 시도를 했기 때문에 어찌됐든 뚫어야 되는
오늘 네.
오,
상황입니다만은, 어이구,
어, 여기까지?
<laughs> 아니 이게 왜
뭐 갔는데
아니, 이게 뭐죠?
왼쪽에서도 나오죠?
예, 왜 들어갔다 나오죠?
아니, 예.
이게 은근 지금 원팩인 상황이라 갖고.
예.
네, 어?
이게 나름 방어를 탱크 숨기기 아래쪽에 이렇게 숨기기로
와!
네.
막겠다라는 거였는데 아니 삼면에서 공격이 옵니다.
네.
네. 어?
자, 이거 이런 거에 은근 말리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이런 상황을 많이 겪어보지 않으면은, 경험이 많지 않으면은, 위쪽에 이제 게이트웨이가 올라가기는 했, 올라가서 pylon 하나를 에스씨브이로 부수기는 했는데 그 와중에 이제 팩토리가 올라간 게 아니고 엔베가 올라갔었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팩이 늦고 그다음에 원팩에서 탱크 원팩 원 애드온에서 탱크로 막을래니 잘 안 막아지는 겁니다.
네, 지금 탱크가 지금 두 개 나와 있는 상황이고 하나는 들었거든요.
예.
지금 머신 샵 붙어 있는 거는 하나예요.
네.
예.
앞, 앞마당은 이미 장악을 당했잖아요.
네. 와, 여기서 지금 두드리는 상황이 김승현 가나요?
자, 갑니다. 위,
자, 덮치기.
가나요? 가나요? 가나요?
네, 위 탱크부터 그리고 아래 탱크.
가나요? 네.
탱크 둘 잡으면은 예, 병력이 없어요.
아, 이건 건 세게 박았네요. 네, 병력이 없고 머신 샵 붙이고 있는 상황에서 하나가 좀 나온다고 하더라도 dragoon 숫자가 너무 많아요.
네.
예, 거의 뭐 신기술급인데요. 흑마법을 동시에 두 번 쓰는.
네. 그렇죠. 자기 자신에게도 한번 걸고 지지.
예.
다크입니다, 다크. 투팩이고 애드온 모두 붙은 거 보고 아, 이거 전진이구나 확신하고 다크로 들어가서 어, 다크로 진, 뭐 이렇게 썰어도 되고 지나가도
네.
예.
되고.
예, 썰어요.
오, 김승현
네.
와, 김승현.
이야,
진화했나요?
와, 발전한.
<laughs>
와, 이렇게 발전하는.
이거 벌처는, 벌처만 안 들어가게 하면은 탱크는 알아서 썰리니까 뒤에서.
네.
드라군의 스텝이 살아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뒤에서 썰면
썰면 썰어, 썰려야죠.
썰리죠? 네, 와, 와, 김승현.
지금은 뭐 눈 감고 있는 거니까. 야, 지금은 행복스타 하고 있습니다. 저 위에서.
야, 진짜 이 생각하는 토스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오, 이거 보세요.
네.
예.
예.
와,
Dragoon 넷
야.
다 잡았어요.
중에 지금 셋 하나 나눠서 이렇게 안정적으로 막아낸다니요.
네. 음.
원래 저 마인 터지고 probe 막 대박 나고 했던 것이 과거의 김승현 선수라면 오늘은 다릅니다.
네. 그렇죠.
네. 그냥 그 할 수 있는 게 vulture로 난입 시도 요런 거밖에는 없거든요.
길막하죠. 문 잠궈요.
네.
그리고 가서 이렇게 예 마인을 어우
Dragoon 나누기.
와.
야 화끈하게 지우는데요.
야, 시원하게 다크 둘하고 <laughs> dragoon 둘이 예, 마인 껴갖고 그냥 시원하게 날아갔죠.
예, 예 다크 두 개랑 다크 네 둘이랑 네
솔직히 조금 기대했었거든요. 예,
와.
어우 다크랑
환상적인 그런 컨트롤을 보여줄까봐.
막, 막 마인 썰고 막 이런 거요.
dragoon이 마인을
예.
<laughs>
제거했죠. 자신의 몸으로. 이게 하나
어, 아이고,
자, 이엠피 마나가
내려오는데요.
이엠피.
자, 터렛이 있긴 있었거든요.
구십일 터렛.
자, 그래도
명령을 먼저 입력하면
오, 와우.
떨어지면은 그대로 손해예요.
네. 자, 내려서 리콜 명령 들어갔고요.
네.
자, 내려와서 지금 zealot 숫자가 꽤 되거든요. 자, 이게 vulture가 있는데 탱크 쪽으로 붙습니까? 아, 붙었어요. 그래서 vulture가 제, 제거하기 전에 위에 다 깨지는데요.
아, 위에, 위에 서플 터지는 게 정말 나중에는 뼈 아플 수 있죠.
네.
예, 상대보다 병력이 부족한 상태에서 막혔죠, 인구수.
네.
네. 자, 와서 어,
어, Armory!
armory도 터집니다.
armory, armory, armory는 아, armory는 아프죠.
armory가, armory는 정말 아프죠.
네.
예. 헉소리 날 만큼 안 때립니다.
어?
예.
어, 안 때려요. 와.
이야.
와, 이건 armory 지금 터지기 직전이거든요.
이야.
한 두 방? 뭉쳐서
예.
이야.
와.
강제 공격을 해놓지 않았었고,
예.
네.
와, 이게 정정당당한 싸움을.
뭐? 아, 테란 유닛 추가가 안 되고 있습니다.
네.
셔틀 high templar.
지금 서플이 깨져가지고요.
예. 서플이 깨져서 뭐 인구수가 이제 뭐 흰, 어, 빨간불이 가, 어, 빨간불이 사라지긴 했습니다만은 이미 병력이 부족해요.
네, 와, 싸움 잘했네요. 예, 스톰 위치 기가 막히게 들어가면서 그리고 이렇게 다시 한번 병력을 끊어내고 있습니다.
네. 아, 탱크는 뭐 한 대 남았고
예.
물량 차이가 많이 나요. 지금 인구수가 두 배 가까이 납니다. 두 배 이상이네요.
먹는 게 다르니까요.
예.
먹는 게 다르면은 나오는 것도 다르죠.
네,
예, 또 zealot과 탱크 교환 자체가 아주 적절했고요.
네.
그렇죠. 지금 확장기지 지지.
와.
어. 네.
오메, 와.
깔끔했네요.
아, 깔끔했네. 야.
자, 이쪽으로 가장 중요한 자리로 자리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와, 마이크 잡아주시고 와 진짜 오늘 대박이었죠.
아, 안녕하세요. 예, 예.
오늘 놀라운 경기력을 보이면서 안정적으로 여기까지 올라왔거든요.
네네네.
오늘 예선하는데 뭐 힘든 일은 거의 없었죠?
오늘 그 김유나님이 올라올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민기가 올라와가지고 제가 테란전은 그래도 토스가 테란 잘 잡잖아요.
음. 네.
그래서 좀 편하게 했던 것 같은데.
어, 오늘 그래서 김승현 선수 경기 펼치는데 좀 문제 뭐 어려운 선수도 없었고 좀 무난하게 어, 잘 끝난 것 같아요.
네. 네. 네네네.
지금까지 예선 중에서 가장 잘한 예선이라고 생각되지 않으세요?
그쵸.
어, 이렇게까지 이렇게 정말 무난하게 이 one coin 예,
저 one coin으로 거의 뚫은 적 별로 없거든요.
예.
예, 예.
없어서 그래갖고 좀 진짜 놀라운 일인데 이렇게 각성하게 된 이유가 있나요?
네.
요즘 무슨 자극 같은 거 받았어요?
<laughs> 아니, 그런 건 아닌데요.
예, 예,
예.
요즘에 그 엠피엘 할 때 연습을 좀 했거든요.
네, 오, 네,
요즘에 스타를 좀 못 해가지고 엠피엘 때 진짜 열심히 연습했는데 그게 좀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약간.
와, 오,
와, 오늘 움직임 하나하나가 진짜 프로토스의 그 신을 보는 듯한 그런
예. <laughs> 아, 아, 아,
네, 오 진짜
느낌이었었는데
진짜요?
거의 막,
평소였다면 막 마인 대박 나고 probe
예,
아, 맞죠, 맞죠.
혹사되고 막 그랬어야 되잖아요.
맞죠. 아, 맞죠, 맞죠.
네,
<laughs>
아, 근데 아무래도 상대가 아마추어다 보니까 잘하긴 하지만 그래서 좀 제가 좀 못한 것도 많은데 잘해 보인 것 같은데요.
예, 예, 네, 오. 그렇죠. 그래서 이 정민기 선수가 또 김유한 선수까지 잡아내면서 그래도 지금 기세를 타고 있다가 김승현 선수에게 만나서 진짜 이렇다 활약 좀 하지 못하고 좀 아쉽게도 무너지고 말았잖아요.
네. 네네. 네네. 네네.
예, 그럼 오늘 이 자리를 빌어갖고 응원해준 팬분들에게 따뜻한 말씀 해주시죠.
네. 아, 우리 팬분들 덕분에 연습 열심히 해서 올라갔는데요. 본선에서도 좋은 경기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진짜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예, 예.
이번 에이에스엘에서 좀 오늘 같은 경기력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이렇게 김승현 선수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